자, 멋진 구울 사 코스트 삼 일 언데드 천상의 보호막. 성기사랑 같이 쓸 수 있네요. 투기장이 좋냐고? 나쁘진 않죠. 근데 좋아 보이지도 않네. 아, 환생도 있구나. 천상의 보호막만 있는 게 아니라 졸라 까다로운데요 님들? 개사기인데? 투기장에서 개사기죠 이거. 차가운 발. 다음 턴에 적 하수인의 비용이 오 증가합니다. 예, 비난이네. 하수인 버전. 침묵의 공기. 내 언데드를 처치합니다. 그 하수인들을 다시 소환합니다. 공허한 사냥개. 육 코스트 삼 육 생흡, 속공. 공격하는 대상의 양옆의 하수인들에게 피해를 줍니다. 야, 요거 좋네. 피흡 달달하게 할 수 있겠구만 이거. 사 코스트 삼 사 소리치는 요들러. 아두, 아군의 하수인의 죽음의 메아리 능력을 두 번 발동시킵니다. 악마 사냥꾼, 죽음, 리듬 춤꾼 리사. 내 영웅이 공격한 후에 이 하수인을 내 손을 다시 가져오고 비용이 일이 됩니다. 야이씨, 좋은데 이거? 도적도 쓰고 악사도 잘 쓸 수 있죠? 그러니까 일 마나로 영웅 능력 쓰니까. 삼 코스트 이 일 지독한 관객, 추방자, 하수인을 주인의 손으로 돌려보냅니다. 어? 혼절이야? 야이씨! 삼 코스트 이 일 혼절맨이 나왔어. 도적이 근데 추방자를 쓰네요. 슬슬 뭐 이중직업 까분다고 하면서 도적도 추방자를 쓰게 되는. 나중에 이제 마법사도 연계를 쓰고 그런 거야. 예.
지금 악사 종류에서 일, 이 다리 참고로 혼절맨 찾아서 혼절 지은 일하고 다님 개빡 씨.
하하! 아, 이게 악사 특이 뭐냐면 무거운 카드를 하나 잘 못 잡는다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 혼절해버리면은 악사도 이제 좀 좋긴 할 듯. 어. 재편 광시곡. 모든 하수인에게 피해를 삼 줍니다. 내 손에 있을 때 매 턴마다 바뀌는 추가 효과를 얻습니다. 뭔데? 두 번 발동하는 효과가 있고, 카드 세 장 뽑는 게 있고, 오 악마 소환하는 게 있고, 내용이 오 좋네. 괜찮네요. 오, 원하는 효과는 사실 요것만 좀 각을 보고 쓰고 나머지는 그냥 뽀나리 느낌. 칠 코스트 사 칠 심연불정령 베이시스트 도발생흡. 이번 게임에서 내가 장착한 무기 하나당 비용이 이 감소합니다. 사 코스트 이 오 무기도? 아, 그렇게 무기 채워주는 카드도 연계가 된다고. 영 코스트 지옥과 화염의 풍파. 하수인에게 속공을 부여합니다. 일, 이를 부여합니다. 속공 부여 카드. 드루이드 오 코스트 이 피해 나무 정령. 마나 대신 생명력을 비용으로 사용합니다. 왜 개추 정령이야 이게?
다들 피해 나무 정령 좋아하면 개추 좀 열어볼까?
마나 대신 생명력을 사용합니다. 이거 그럼 손에 있는 거 다 쓸 수 있겠네? 체력만 있으면. 파멸야수. 파멸야수인데 왜 야수가 아님? 음, 육 코스트 삼 사 전투의 함성. 상대편의 빈마나 수정을 가져옵니다. 야이씨! 이거 개같네 이거? 피해나무 정령으로 파멸의 야수 내면서 마나 뺏어오면 그것도 좀 짜증날 것 같고. 근데 애매하기도 해요 사실은. 그 턴 날려야 돼서 드루이드가 리스크가 있어. 이 코스트 이 삼 인기 많은 요정. 내 영웅 능력을 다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는 내 다음 영웅 능력의 비용이 영이 됩니다. 꼬불꼬불 케이크. 하수인과 그 양옆의 하수인들의 생명력을 삼 회복시킵니다. 초과 치유한 하수인의 수만큼 마나 회복 많아죠.
얘 근데 사제는 이해가 되는데 이 드루이드의 이런 카드를. 열성팬. 아군 하수인에게 이와 속공 부여 또는 이와 생, 생음. 무난하게 좋은데 속공을 부여할 수 있어? 사냥꾼 아까 이건 받고, 소리치는 요들러도 받고. 숨은 의미. 상대편이 마나를 소모한 상태로 턴을 마치면 비용이 삼인 하수인은 무작위 솜. 이거 좋네. 도적에 이게 드로우 하는 것보다 이게 훨씬 좋죠. 이게 이 코스트로 삼 하수인 소환하는 건데 무조건 생존이기도 하고. 근데 그 턴에는 공격 못하겠네. 이게 비밀 턴 종료한 상태로 아니, 공격할 수 있나? 상대가 마나를 다 쓰고 나왔으니까 내 턴에 공격 가능? 와씨, 이거 좋다. 별의 힘 오 코스트 사냥꾼이랑 마법사 같이 쓸 수 있어요. 무작위 하수인에게 피해를 오 줍니다. 주는 피해를 일 감소시키고 반복합니다. 오사삼이일이네. 이거는 소라사격인데 강화된 거 약간. 인형탈 가수 일 코스트 이 일 내 턴이 끝날 때 비밀을 뽑습니다. 이거 사냥꾼이 쓰기 좋겠네. 숨은 의미를 가져올 수 있으니까. 네, 어쨌든 체력이 일이라 잘릴 수 있다는 점. 매법사 별의 힘 인형탈 가수는 받고. 재편 자판 로봇 사 코스트 사사 내 손에 있을 때 매 턴마다 바뀌는 추가 효과를 얻습니다. 어, 추가 효과를 좀 볼까요? 무작위 마법사 비밀을 둘 얻습니다. 동전을 두 개 얻습니다. 무작위 기계 둘을 얻습니다. 냉기 주문 둘 나쁘지 않네. 야이씨, 마법사 뭘 해도 좋은데 이거? 자, 삼 코스트 어, 반항 반향 하수인을 복사하여 소환한다. 그 하수인은 피해를 받은 후에 죽, 죽는다. 원본과 사본 둘 다 죽습니다. 음. 삼 코스트 삼 이 현악불 임프, 악마, 흑마법사이자 마법사 카드. 무작위 마법사와 주술사, 화염주문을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 뭐야, 근데 왜 흑마법사랑 법사임? 번역 오류입니다. 주술사가 아니라 흑마법사 화염을 주문을 가져옵니다. 자, 성기사, 바람의 군주의 관악기, 질풍, 내 영웅이 하수인을 공격할 때마다 그 하수인의 능력치를 삼삼으로 만듭니다. 야, 이 무기 있었는데 이거? 무기가 아니라 하수인 칠 때마다 삼삼으로 변신하는 삼 코스트 십짜리, 삼십짜리 어, 투랄리온. 근데 이게 질풍이야? 야, 이 좋은데? 육 코인데 진짜 에바다. 이거 제압기 두 개 탁탁 너무 좋은데? 그치, 명치로도 칠 수 있고요. 여차하면 육 데미지. 이게 근데 정규 카드에선 쓸지 모르겠는데 투기장에선 나쁘지 않아요. 이게 주크박스 토템 이 코스트 영사 기계 토템인데 어, 내 턴이 끝날 때 일일 은빛 산단 신경, 신병을 소환한다. 무도회장, 내 하수인들에게 속공을 부여합니다. 야이씨, 하수인들에게? 장소인데 하수인들에게는 좀 너무 좋은 카드인데? 빗자루 생각하면 그죠? 멋진 구울은 아까 봤고, 차가운 발도 아까 봤고. 사제, 잔잔한 빛의 정령 사 코스트 삼사 피날레와 초과치유. 다른 무작위 아군 하수인에게 이 이를 부여합니다. 이거 괜찮은데? 이것도 일 코스트 도적사제, 하수인을 침묵시킵니다. 연계, 그 하수인에게 피해를 이 도 줍니다. 카운터 나왔네요. 멋진 구울의 카운터, 소리 제거, 대지 충격이죠? 침묵시키고 데미지 주는 대신 연계를 해야 데미지를 준다. 삼 코스트 사삼의 적, 표절왕, 상대편의 다음 카드를 복사한다.
도적 한곡갑. <laughs> 야씨, 한곡갑 뭐야 이거. 슬픈데 이거 외국에서도 이거 쓰는 말이야? 아, one hit wonder라고 쓰는 말이에요? 그거를 뭐 한곡갑이라고 번역을 해. <laughs> 속공인데 연계하면 독성을 얻습니다. 어, 일 대일 교환 카드. 자, 주술사 대기실 문지기 사 코스트 사 오 도발인데 전투의 함성도 있고요. 아군 하수인을 이 하수인으로 변신시킵니다. 야, 이거 전사 카드야. 전사도 쓸 수 있어. 일단 뭐 기본적으로 주술사도 토템을 지가 바꾸면 되니까 맛있게 쓸 수 있죠. 괜찮은데? 령 버프하면 오, 그러네. 즉흥 합주. 아군 하수인에게 삼삼을 부여합니다. 다른 모든 하수인에게 피해를 일 줍니다. 전사도 쓸 수 있고요. 예. 삼 코스트 삼 이 재편 토템술사. 내 손에 있을 때 매 턴마다 바뀌는 추가 효과. 매 턴마다 바뀌는 추가 효과 볼까요? 보성 토템 영삼 스테레오 토템을, 마날 토템을 소환합니다. 불꽃 토템을 소환합니다. 주크박스. 아, 이 토템을 소환하는 친구들이구만 이거. 야, 예전에 그거잖아 이거. 예전에 오피라고 이거 구리구리 생선이잖아 이거. 그러네요. 근데 업글된 토템을 소환하네요. 토골은 없네. 토골은 빠졌네요. 이러다가 옛날 판드랄처럼 매턴 바뀌는 효과를 모두 적용합니다. 이런 카드 나올지도. 이미 거프가 나온 시점에서 나는 어떤 카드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 마인드예요. 나중에 백만화도 나올 거야. 흑마법사. 뭐야, 벌써 이거 삼십 박혀있잖아. 백 안 써있을 것 같아 나중에. 어, 나중에 백 써있다니까요. 자, 어, 흑마법사 삼십 코스트라고 써있는데 오페라의 군주 파노템 도발 생흡이야. 이 카드의 비용은 내 덱에 있는 카드 수와 같다. 카드가 적을 때 싸게 낼 수 있는 그런 카드죠. 어? 그러네. 간수랑 쓰면 또 엄청 좋겠는데 님들? 간수 이거 써서 이걸로 이제 피회복하면서 버티면 되는 거잖아. 자, 전사 받고 받고 재평소리 급세 공격력을 이 얻는다. 방어도로 오 얻는다. 어, 양옆에 하수인에게 피해를 준다. 도발 하수인 발견한다. 다 좋아. 사공도 좋고 요것도 좋, 요것도 뭐 쓸, 쏠쏠하고. 이코 사이는 진짜 뭐냐? 점점. 그럼 거프는 뭐냐? 에라이. 자, 중립카드 정예 타우렌 용사 피날레 록대결을 시작한다. 각 플레이어는 매 턴마다 마나를 소모하지 않으면은 피해를 받습니다. 마나를 무조건 사용해야 돼. 그러니까 마나를 이 증가하고 성 데미지가 올라가. 헤? 너무 무서운 카드야 이거. 나도 죽을 수도 있어. 음악의 파멸 마가타. 카드를 다섯 장 뽑습니다. 주문을 뽑으면 상대편에게 줍니다. 오, 다섯 장 뽑는데 주문을 뽑으면 상대편에게 줘버리기. 오드로 미친놈인가? <laughs> 상대도 주니까는. 그림 토템 왕재수 사 코스트 오 사 무기를 버리고 카드를 세 장 뽑습니다. 무기가 없으면 근데 전투함성 발동 안 하나요 이거? 무기가 있어야 무기 버리고 세 장 들어온가? 상식인이면 그렇게 코딩했겠죠? 이 세상에서 상식을 바라다니. 스피커 발분쇄자 사 코스트 사사 교환성 전투함성. 다음 턴에 상대편이 시전하는 주문의 비용이 이 증가합니다. 나쁘진 않네요. 근데 귀찮게 할 수 있네. 재편음악가 삼 코스트 삼삼이에요. 속공. 내 턴마다 바뀌는 효과. 오, 삼삼 속공 첨보, 삼삼 속공 질풍, 삼삼 속공 생흡, 삼삼 속공 독성. 오, 괜찮은데요. 가볼까?
오늘은.